테니스 엘보의 경우는 증상이 아주 명확합니다. 외측 상과에서 아래팔 쪽으로 1cm 정도 이내에 심한 압통 부위가 있고 이 부위를 손가락으로 톡톡 건드리기만 해도 통증이 아주 심합니다. 팔을 앞으로 쭉 편 상태에서 반대손으로 이런 식으로 손목과 손등을 고정하고 아픈 쪽 손을 위로 올리는 동작을 했을 때 팔꿈치에 심한 통증이 발생합니다. 마지막으로 움직이지 않고 쉴 때는 아프지 않습니다. 이 세 가지가 모두 확인이 되어야 테니스 엘보로 볼 수 있습니다. 흔히 테니스 엘보로 진단받는 팔꿈치의 외측 통증, 여러 치료에도 잘 낫지 않는 경우들을 살펴보면 진단이 잘못되어 있는 경우를 흔히 볼 수 있습니다. 테니스 엘보로 불리는 외측 상과염은 손목을 위로 신전시켜주는 근육들의 힘줄에 염증이나 손상이 생겨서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손목이나 손가락을 위쪽으로 들어주는 여러 가지 근육들이 모여서 힘줄이 되어 외측 상과라고 하는 팔꿈치 바깥쪽에 튀어나온 뼈 부위에 붙기 때문에 이 부위에서 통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름은 테니스 엘보지만 테니스가 원인이 아닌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통증 위치를 확인해보면 테니스 엘보는 흰색 부위입니다. 외측에 튀어나온 뼈에서 아래쪽으로 1cm 이내에 통증과 압통이 발생합니다. 이 부위를 벗어나서 통증이나 압통 부위가 있으면 테니스 엘보로 오인되는 다른 질환인 경우가 많습니다. 외측 상과라고 하는 뼈에 튀어나온 부위를 기준으로 이 위쪽으로 통증이나 압통 부위가 있는 경우는 주로 팔꿈치 쪽으로 내려가는 신경의 포착으로 발생하는 통증인 경우가 많고, 외측 상과의 아래쪽으로 발생하는 통증은 팔꿈치 관절이나 마찬가지로 신경이 문제인 경우가 많습니다. 골프 치시는 분들은 오른손잡이인 경우 테니스 엘보는 왼팔에 발생합니다. 골프 치면서 오른쪽 팔꿈치의 외측이 아프신 분들은 대부분 테니스 엘보가 아닙니다. 위치를 한번 잘 확인해 보시면 외측 상과의 아래쪽 말랑말랑한 이 부위에 통증이 있으실 겁니다. 이 경우는 눌러서 심한 압통이 명확하지 않은 경우가 많고, 손목 신전 테스트를 해보면 불편하긴 한데 심한 통증은 잘 안 생깁니다. 원인은 팔을 굽혀주는 이두근의 원위부의 힘줄염이거나 요골신경이라는 신경이 눌리면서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분들은 주로 팔꿈치 주름에서 한두 마디 아래쪽에 이 부위를 잘 눌러서 확인해 보시면 심하게 통증이 있는 부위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에는 외측 상과에서 손목 쪽으로 한 4, 5cm 정도 아래쪽에 압통 부위가 있고 통증도 이렇게 넓은 부위에 발생하는 경우, 이런 경우는 주로 손목을 바깥으로 회전시켜주는 회외근이라고 하는 근육 사이에서 신경이 눌려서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외에도 여러 가지 원인들이 팔꿈치 외측 통증을 일으키기 때문에 일단 정확한 진단이 치료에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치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진짜 테니스 엘보 외측 상과염의 경우는 초음파로 힘줄의 염증이나 손상 부위를 확인하여 프롤로 주사 치료를 시행하고, 연관된 근육이나 신경 부위에 체외충격파 치료를 시행합니다. 체외충격파는 여기가 아프다고 여기다가 치료를 직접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대부분 더 나빠집니다.
충격파는 힘줄 부위에 직접 하기보다는 이 힘줄에 연결되는 근육의 단축된 부분이나 문제 부위를 찾아서 풀어주게 되면 치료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몇 달 이상 고생하시다가 오시는 분들을 보면 이 부위 피부가 하얗게 변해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스테로이드 주사 이후에 부작용으로 피부가 하얗게 변색이 된 건데요. 다른 부위들도 마찬가지지만 특히나 이 부위에는 스테로이드 주사는 매우 해롭기 때문에 한 번이라도 시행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테니스 엘보와 유사한 질환들의 경우에서는 문제 부위를 초음파로 잘 찾아서 hydrodissection과 체외충격파로 치료를 시행하면 되겠습니다.